이런 차는 또 귀합니다.
아, 철판 보강되어 있네요.
예, 자, 당연하죠. 기본입니다. 이거는 양호, 예, 적당하게 주행했고요.
차도 엄청 깔끔하네요.
안녕하십니까, 한반도화물차입니다.
자, 오늘은 또 어떤 차량이에요 또?
오늘은 그냥 일반 화물차 <laughs> 카고트럭이고요.
<laughs>
이천십 년식에 약 주행거리 삼십만 킬로, 연식에 비하면 주행거리가 많은 편은 아닙니다. 양호, 예, 적당하게 주행했고요.
차도 엄청 깔끔하네요.
그리고 제원이, 카고는 제원이 중요하잖아요. 딱 보시면 좀 짧아 보이지 않나요?
네.
예, 장축 차량입니다. 중축이라고도 하죠. 적재함 길이가 오 미터 삼십, 오 미터 삼십짜리는 또 많은데 또 거기에 또 축이 달려 있어요. 이런 차는 또 귀합니다. 여기 이제 장비 운반용으로 딱이죠. 이제 그리고 이제 무거운 이제 짐은 작은데 무거운 짐들 있잖아요. 예, 그런 거 싣는데도 이제 딱, 딱 적합하죠. 좁은 골목 들어가기 딱 좋고 차체 길이가 칠천칠백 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좁은 골목 공략하기가 되게 좋습니다. 그리고 축간거리도 사천이백육십으로 되게 짧아요. 중축 같은 경우는 제일 좋다는 게 이제 축이 달려 있기 때문에 인증차거든요. 장축인데, 예, 중축 차량인데도 인증차예요.
어.
등록증에도 한국 쓰리축 장축 카고트럭이라고 적혀있는 차량이고요. 정품이고, 그리고 외관을 보시면 깔끔하게 이천십 년식 차량 같지 않죠?
아, 진짜. <laughs>
<laughs> 그렇게 만들어 놓는 겁니다. 이제 <laughs> 박리다매 최대한 깨끗하게 해가지고 빨리빨리 회전하기 위해서 깨끗하게 해서 이제 바로바로 팔 수 있도록 이제 해놓고요. 뭐 외관 보시면 다 도색은 다 했습니다. 깔끔하게, 진짜 깨끗하게. 적재함도 새로 교체해 놓고 새, 새 겁니다. 예, 새 거고, 전방에 트레이도 넉넉하게 좀 남아 있습니다.
어.
그래도 여유롭게. 그리고 요 골드 옵션이라서 예, 자동 틸팅이 또 되고요.
아, 자동 틸팅인가요?
그리고 하부 프레임 보시면, 아, 요쪽은 잘 안 보이는구나. 요쪽, 요쪽으로 와 보시면 그렇게 표면에 녹이나 그런 건 올라온 건 있지만 완전 뭐 부식이 나서 막 썩어 떨어지고 그런 건 아닙니다. 자, 그리고 트레이드 후방도 넉넉하게 남아 있고요.
야.
갈빗대를 보강을 했는데 뒤에만 보강을 했어요. 예, 뒤에만 촘촘하게 넣었고, 그리고 저쪽, 저쪽 보시면 중간쯤에는 그렇게 넣진 않았어요.
음.
여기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여기서 힘을 제일 많이 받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해놓은 거고요. 차 진짜 깨끗하지 않아요?
아, 진짜 깨끗해요.
예, 십 년식 아니, 십 년식이에요, 십 년식.
와.
이천십 년식.
적재함도 완전 반듯하네요.
이십 년식이라고도 믿어요, 외관 보면.
<laughs>
<laughs> 차는 이렇게 해서 이제 바닥, 바닥 철판까지 다 해가지고 돈 들어갈 거 없이 싹 마무리 해놨고요. 축 한번 보여드릴까요?
예.
예, 지뢰대가 축 한번 보여드릴게요. 축 버튼은 여기에 있거든요. 센터페시아에. 축을 누르면 이렇게 내려가요.
아, 축이 내려가네요.
예, 쭉 내려가죠. 쭉 내려갑니다. 그냥 예, 다 내려온 거예요. 여기서 이 상태에서 무거운 짐을 실었는데 축을 좀 더 내리고 싶다 하시면 여기 버튼이 있어요. 예, 이 버튼을 내리 누르면 더 내려와요. 이렇게 내려오죠.
어.
예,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고하중짐을 이제 안전하게 실을 수 있다. 예, 축 하나 있는 것보다 두 개 있으면 아무래도 좀 더 운행하는데 굉장히 편리하거든요. 이렇게 받고 이제 실내 들어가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실내로 들어왔습니다. 세차를 다 해놨습니다. 예, 십 년식 누차 강조하지만 십 년입니다.
와.
실내는 깨끗해요. 근데 <laughs> 외관부터 시작해가지고 뒤에서 보니 바닥이 막 반짝반짝하네 그냥.
어, 철판 보강돼 있네요.
예, 자, 당연하죠. 기본입니다. 이거는 골드 옵션이라서 이게 십 년식에는 원래 이게 엉따가 없거든요.
어,
은차가 많이 없어요. 엉따 있어요. 엉따. 사이드 미러 열선 있고 크루즈 컨트롤이 있고, 그리고 이게 축 압력, 여기 축 버튼이거든요. 요거 누르면 이제 보실래요? 이제 이거 누르면 이제 압이 올라가죠.
네.
점점 점점 축이 내려간다는 거예요 지금. 다시 누르면 떨어지고. 그리고 실주행거리, 아, 자, 삼십만 이천이백칠십구 킬로미터. 십 년식인데 삼십만 킬로미터면 굉장히 적게 탄 거거든요.
와, 진짜 적죠.
예, 진짜 적게 탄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도 중축 차량까지 알아봤고요. 십 년에 주행거리 약 삼십만 킬로미터, 오 톤 중축의 쓰리축 인증 차량이고요. 네, 검사 전혀 문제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장비 운반용이나 뭐 다른 뭐 장비 운반용이죠. 요거 대부분 장비 운반용으로 사용하기 딱 좋은 오 톤 중축 차량 알아봤고요. 요 차량 외에도 이제 다양한 중축 차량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문의 주시게 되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